안녕하세요. 프로젝트랩 발표를 맡은 이나영입니다. 저희 팀 프로젝트는 한국지역난방공사에서 제공한 10월 CSV 파일을 사용해서 태양광 발전 설비 모니터링 시스템을 만드는 거였습니다. 저희 팀 시스템 화면에는 총 3개의 탭이 있는데 순서대로 메인 화면, 모듈 인버터 화면, 보고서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순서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메인 화면에는 날짜와 장소, 시간을 선택해 선택한 데이터에 맞는 값을 출력해 줍니다. 그리고 금일 발전량 추이 그래프와 금일 전일 비교 그래프를 띄우고 선택한 장소에 맞게 지도를 출력해 줍니다. 메인 화면 데이터의 현재 출력은 현재 금일 발전량과 전 시간 금일 발전량을 뺀 값이고 실시간 누적 발전량은 0시부터 현재 누적 금일 발전량입니다. 그리고 발전 시간은 금일 발전량이 0부터 선택한 시간까지이고 전일 대비 증가량은 1 누적 금일 발전량에서 전날 누적 금일 발전량을 뺀 값을 출력해 줍니다. 메인 화면 그래프는 총 선택한 날짜의 금일 발전량 추이 그래프와 선택한 날짜의 누적 금일 발전량과 그 전날 누적 금일 발전량을 비교해주는 그래프를 출력해 줍니다. 모듈 인버터 화면에서는 인버터 전력 그래프와 인버터 상태표, 그리고 선택한 데이터에 맞는 값을 출력해 줍니다. 월 인버터 전력 그래프는 선택한 장소에서 사용한 인버터 전력을 월별로 나타나는 그래프가 출력이 됩니다. 인버터 상태표는 인버터의 상태는 출력하고 금일 발전량이 0이면 인버터가 꺼져 있으므로 빨간색, 0이 아니면 켜져 있으므로 초록색을 띄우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고서 화면에서는 장소를 선택해주고 출력해줍니다. 선택한 장소의 월별 발전량과 그래프를 출력해주고 거기에서 최대 발전량과 평균 발전량 그리고 편차를 출력해줍니다. 장소별로 날짜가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없는 날짜는 발전량을 0으로 예외 처리를 해주고 그래프를 출력해줬습니다. 그리고 월별 최대 금일 발전량, 평균 금일 발전량을 출력해 주었습니다. 최종 개발 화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연 영상 보여드리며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타트 버튼을 눌러줍니다. 데이터를 선택하기 전 초기 화면입니다.
데이터가 없는 값을 0으로 예외 처리해준 그래프를 나타내 주었습니다.